상속재산이 얼마까지일 때 이 상속세를 안 내도 되냐면요. 일단 돌아가신 분은 배우자가 살아계시면 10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상속재산이 10억을 넘게 된다. 그때에는 상속세를 내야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배우자가 없다면은 5억 원까지는 상속세를 안 내도 돼요. 근데 만약에 돌아가실 당시에 상속재산이 5억 원이 되지 않더라도 이분이 살아생전 10년 동안 상속인한테 자기 재산을 미리 증여를 한 거예요. 그러면 이 증여했던 재산도 상속재산에 포함을 시키거든요. 그러니까 상속재산이 5억 원 또는 10억 원 요거 넘는지 안 넘는지 판단할 때에는 이렇게 사전에 증여했던 재산들도 다 합산해서 판단해 보셔야 돼요. 상속세 신고할 때 되게 난감한 경우가 이 돌아가신 분 계좌 내역 검토할 때인데요. 일단 돌아가신 분의 10년치 계좌 내역은 보거든요. 근데 봤을 때 거액의 현금이 계속해서 빠져나갔다더라. 혹은 상속인한테 큰 돈이 이체된 내역이 있더라. 그런데 이게 어떤 목적인지 명확치 않다. 이거 돌아가신 분한테 여쭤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돈 빠져나간 것들 결국에는 상속인분들이 증여받은 걸로 봐서 당시에 안 냈던 증여세도 문제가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증여받은 걸로 보는 재산은 상속재산에 얹어지거든요. 그럼 상속세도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 미연에 방지하려면 계좌 내역 이거 철저히 관리하셔야 되는데요. 일단 현금 인출하는 거 이거 최대한 줄이시고, 그리고 가족 간의 계좌이체 하는 거에 대해서 목적을 계좌 내역에 분명하게 남겨놓으시는 게 좋아요. 단순히 이름만 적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생활비 혹은 학자금 아니면 빌려준 돈, 갚은 돈 이런 식으로요. 증여세는 여러 사람이 증여를 받던 간에 본인이 받은 증여 가액에 대한 증여세 요것만 계산해서 납부하면 끝나는데요. 상속세는 내가 상속받은 요 재산에 대한 상속세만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 전체 상속재산 여기에 대해서 상속세를 계산해본 다음에 이거를 상속 비율대로 뿌리는 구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상속재산을 상속인 한 명이 전부 가져가던 아니면 이걸 법정 지분대로 쪼개던 혹은 협의분할로 다양하게 가져가던 간에 이 총 납부할 상속세 여기는 영향이 없다는 거죠. 근데 다만 증여세는 내가 내야 될 증여세를 다른 사람이 납부해줬다. 그러면 그 또한 증여로 보는데요. 상속세는 이 상속재산을 많이 가져간 상속인이 본인이 받은 재산 한도 내에서 다른 사람이 내야 될 상속세를 대신 납부하더라도 이때에는 증여로 보지 않아요. 이 증여세 문제는 없다는 거죠.